사십팔 번 갑은 자신의 토지에 관한 매매계약을 체결하기 위해서 을에게 대리권을 수여하였고 을은 갑의 대리인으로서 병과 매매계약을 체결했다. 대리 문제를 사례 형태로 출제했습니다. 자, 을. 갑이 을에게 대리권을 수여했으니까 을은 임의 대리인이고 임의 대리인은 원칙적으로 복대리를 선임할 수가 없죠. 임의 대리인은 본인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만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습니다. 이 번 계약 체결 대리권을 갖고 있는 을. 계약 체결할 수 있고 계약금 중도금 잔금 수령할 권한까지 있죠. 그러나 대금을 지급, 대금 지급기를 연기해 줄 권한 없고 해지할 권한 같은 거 없죠. 지금 을이 갑에게 자 위임장을 제시. 이게 뭐예요? 이게 현명이죠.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할 때 위임장을 제시하는 게 현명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위임장을 제시했다면, 현명을 했다면 계약서에 본인 이름만 적고 본인 도장만 찍어도, 대리인 자신의 이름만 적고 대리인 자신의 도장만 찍어도 그거는 대리행위다 그랬어요. 대리행위라는 게 뭐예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갑에게 그 대리행위의 효력이 미친다 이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옳은 건 니은 하나 이렇게 됩니다. 역시 다 기본이 되는 지문들입니다. 꼬여있는 지문이 거의 없어요. 다 민법 총칙은 대단히 기본적인 것들만 출제가 됐습니다.